여러분들, 이 한텍이 금일 의미 있는 캔들을 만들어내고 있는 만큼 조만간 신고가를 향해 달려갈 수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되는데요. 제가 구독자님들과 세력들의 매집 신호를 포착하여 꾸준하게 매집을 진행했고 또 세력들의 흐름이 꺾여 나갈 때마다 매도를 진행했다면 이번에는 어, 과연 어떻게 이 한텍으로 수익을 낼지 여러분들 궁금하지는 않으신가요? 제가 오늘 주주 여러분들과 이 구독자분들에게도 이 한텍으로 수익 날 수 있는 이 매매 전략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릴 테니까 우리가 더 많은 정보를 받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저번 주에 세력들의 매집 신호와 함께 거래량이 터져 주었고 이런 윗꼬리가 긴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 이게 어떤 의미일까요, 여러분들? 바로 세력들이 이제 다시 매집을 진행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상단에 있는 악성 물량을 소화시키면서 이 물량을 전부 다 딱 쓸어갔다라고 볼 수가 있고 현재 구간에서도 이십일선 잘 지지와 그리고 이 라인이 중요한 이유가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세력들이 올린 자리입니다. 보이시죠? 세력들이 올린 자리인데 여기서 일단 지지가 나와줬다라는 거고 최근에도 이 구간의 물량을 소화하면서 거래량 터짐과 동시에 지지가 나오고 시세가 나와줬기에 현재 구간이 정말 중요한 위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중요한 위치에서 세력들의 매집 신호와 함께 이전 매물대를 소화하면서 좋은 움직임을 나타내주고 있는 만큼 이번에도 이 한텍으로 여러분들과 큰 수익을 챙기고 싶습니다. 그럼 이 한텍이 어떤 부분에서 이 시세가 나올까요? 우리가 이 시세가 나오기 위해서는 바로 재료와 이슈들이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가 주식을 하다 보면 갑작스러운 이슈가 나오면서 주가의 가격이 폭등하는 이런 경험들을 한 번씩 해보셨을 텐데요. 이게 바로 세력들은 다 알고 있다는 거죠. 세력들은 꾸준한 매집을 진행해 놓고 주가의 상승분을 취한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우리는 이런 움직임들을 포착하여 함께 따라가야 된다라고 볼 수 있어요. 이 한텍 같은 경우 재료도 정말 좋습니다. 바로 현재 시장 주도주인 원전과 그리고 엘엔지 관련주인데요. 우리가 이 원전 생각해 보시면 이 원전이 두산 에너빌리티가 대장 역할로 신고가를 넘어서 미친 듯한 상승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한텍도 그런 모습을 얼마든지 취할 수 있다는 거고 이 한텍 같은 경우 두산 에너빌리티와 핵연료 운반 및 그리고 씨에이에스케이라는 저장 용기 사업 협의체도 구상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원전의 본격적인 수혜가 될 수밖에 없고 미국이 현재 이 원전 우리가 더 추가적으로 늘리고 경기 위해서는 이 원전이 필수적이다라고 밀고 있는 만큼 그 자체가 정말 좋다라고 볼 수가 있죠. 오늘 나온 이슈를 보면 미국이 최대 엘엔지 터미널을 또 키운다라는 공시가 나왔습니다. 트럼프 정부로 인해서 이 엘엔지 수출 규제가 완화될 것이고 이에 따라 공격적으로 허가를 추진할 준비 중에 있기에 한텍이 크게 수혜로 다가올 수밖에 없겠구나라는 것을 확실하게 알 수가 있죠. 저번 주 금요일에도 시장 조정으로 인해서 코스피와 코스닥 양대 지수가 소폭 하락을 했지만 이 전쟁 또한 트럼프의 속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이 에너지 가격을 더 올려가지고 우리가 석유, 천연가스 등 싼 가격에 팔기 위해서 이런 의도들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죠. 한텍이 이 가운데 딱 있습니다. 앞으로 전기를 위한 이 원전, 그리고 트럼프 정부가 밀고 있는 이 엘엔지까지 현재 이 수급을 함께 얼마든지 시세 폭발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것과 이 외국인의 매매 동향도 함께 보시면 외국인이 이 한텍의 주가를 강하게 끌어올리고 지속적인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와줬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근데 이 외국인의 순매도가 현재 순매수로 진행이 됐다라는 부분에 있어 꾸준한 매입을 통해 한 번 더 시세를 올릴 수 있을지 우리가 이런 흐름들을 추적하셔야 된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런 동향을 살피고 여러분들에게 이 한텍 매수 신호 사인을 드렸고, 현재 여기에 대한 변곡점 사만 원 구간을 돌파하고 어떻게 안착할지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들 이 직장인이시고 바쁜 시간 와중에 우리가 차트 보기 또 어렵고 이슈 체크하기 어려우시잖아요. 어려울 거 없습니다. 제가 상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삼공팔칠 오구오육으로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여러분들 이렇게 한텍처럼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전략 브리핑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우리가 이런 시장 주도주를 통해서 백 퍼센트 무료 브리핑으로 여러분들 수익나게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함께하고 싶다면 연락주세요. 이 투자는 혼자 하면 외롭고 놓치는 것도 많습니다. 제 채널은 여러분들과 함께 세력들의 매집 신호를 포착하여 수익을 만들어가는 채널입니다. 유월 이일에도 알테오젠이 세력들의 매집 신호와 함께 의미 있는 자리를 만든 만큼 수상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저는 이 알테오젠의 정보도 빠삭하게 알고 있는 만큼 이 알테오젠이 유월 초에 이 특허 관련에 대한 결과가 곧 나올 예정인데 여기서 세력들은 미리 알고 있는 게 아닐까라는 의심이 커져갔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에게 매수 신호 사인을 드렸고, 보시면 영상으로도 제가 알테오젠 세력들의 매집 신호를 포착하였으며 다시 한 번 더 달릴 예정과 문자로도 함께 브리핑을 드렸죠. 그 결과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주신 구독자님들과 현재 수익률 약 십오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으며, 저는 정말 놀란 게 이 알테오젠이 다음날 피지알 정식 개시 소식에 구 퍼센트 강세를 나타내며 세력들은 미리 다 매집을 하고 추후에 이슈를 띄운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주식시장이라는 게 너무 불공평해요. 이렇게 정보를 알아야 우리가 큰 돈을 벌 수가 있고, 저는 여기서 여러분들의 수익을 낼 수 있게 이 정보와 강한 수급을 판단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매집 신호가 포착이 되면 여러분들에게 매수 신호 사인을 드리고 저와 함께 들어가셔서 수익을 본 다음 다음 매도가까지 여러분들과 끌고 가며 매도 신호가 포착이 되면 다시 한 번 더 이 저가의 기회를 노리는데, 제가 최근에도 펩트론의 세력들이 빠져가는 이 매도 신호와 전고점인 이 윗꼬리를 현재 돌파하지 못하는 움직임에 있어 이때도 펩트론을 투자하고 있는 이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매도 브리핑을 드렸습니다. 저희는 펩트론 이 세력들의 등에 올라타서 저가에 매수하며 칠십팔 퍼센트의 수익을 기록하고 있었고, 현재 수급이 약화되며 세력들이 서서히 빠져나가고 있는 이 매도 신호가 포착이 됐기 때문에 종목 회전을 위해서 전량 수익을 매도한 흔적을 확인할 수 있죠. 저도 그 다음날 이렇게 하한가까지 갈 줄 몰랐습니다. 구독자님들과 크게 놀랐고, 정말 이 펩트론이 하한가를 갈 만한 재료인지 먼저 제가 분석을 하고 그 다음날 수급이 서서히 붙는 모습과 강한 반등이 있어서 이 구간에서도 여러분들에게 매수 신호 사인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구독자님들과 현재 펩트론 또한 수익률 십삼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으며 다음 매도가까지 끌고 갈 예정인데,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의 계좌를 보호시켜드리기 위해서 급등주 보호구역 이 타이틀을 걸고 있으니 우리 함께 수익은 크게 먹고 하락에 있어 미리 대피하는 건 어떠실까요? 여러분들 영상을 보시고 제 구독자가 돼주셨을까요? 상단에 있는 번호로 저에게 구독자 인증을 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곁에서 이 매매 브리핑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력들의 매집 신호가 없어도 저는 여러분들에게 꾸준히 이 실력으로 증명해 왔습니다. 차트 분석과 흐름을 판단하고 주가가 도대체 왜 급락을 했는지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먼저 해소시켜 드린 다음에 방송 촬영 전에 문자 알림을 먼저 보내서 다시 한 번 더 여러분들이 이 기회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큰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수익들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제가 이런 수익 나는 전략을 나눠드리기 위해서 밤낮 없이 공부하며 문자 무제한 요금제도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노력을 나눠드리는 대신에 여러분들도 저에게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자님 포트폴리오처럼 큰 수익을 내고 싶다면 상단에 있는 번호로 보호라고 연락주세요. 최근에 이 코스피와 코스닥이 강세를 나타내고 있는 만큼 코스피 삼천을 앞두고 개인 투자자들의 순매수가 서서히 쌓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와 함께한 이 구독자분들은 현재 현금 비중을 챙겨놓고 다가올 조정을 대비하고 있죠. 아마 많은 투자자분들이 이제 포모라는 현상을 좀 느꼈을 것 같아요. 포모라는 것은 우리가 소외되거나 유행에 뒤처지는 것에 대한 이 불안감을 느끼는 심리현상을 뜻하는데요. 주변이나 이 뉴스에서 국내 증시의 강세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큰 돈을 버는 걸 보고 바로 어제 매수를 했거나 고점에서 물려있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아니면 내가 이 매수한 종목이 상승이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이런 부분에서 많은 투자자분들이 답답함이 커져갈 수밖에 없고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될지 고민이 많아질 수밖에 없는데요. 세력들이 던지는 물량에 있어 우리는 다시 한 번 더 고점에 물리게 되고 끝없는 조정에 지속적으로 버텨보지만 결국엔 손절을 하면서 우리가 파는 물량을 다시 세력들이 서서히 모으고 있다는 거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말씀을 왜 드렸냐면 저는 여러분들의 계좌가 제 계좌고 또 가족이라고 생각하는 만큼 이런 부분에서 리스크를 관리하고 세력들이 팔 때 함께 팔고 또 세력들이 저가에서 매수를 할 때 우리가 함께 이렇게 세력들의 등에 올라타는 이런 매매 전략을 취하고 있습니다. 이 주식이라는 게 이 세력들의 매집 신호 또 이런 타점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이 증시 상황이나 또 뉴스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미리 알고 전략을 잘 짜야 된다는 거죠. 저는 제 이름 그대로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여러분들의 계좌를 지켜드리고 있고 현재 국내 증시의 흐름을 봤을 때도 코스피 차트입니다. 코스피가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강세를 나타내 줬지만 현재 감매수권에 있어 여러분들에게 지속적인 매도 신호를 보냈고 제가 최근에도 올린 영상들을 보면 바로 어제죠. 단기 조정을 조심하셔라. 현재 증시가 감매수권이기 때문에 단기 조정을 조심하시고 지속적인 전쟁 이슈가 끊임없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악재가 강하게 퍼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지속적인 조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이런 조정에서도 세력들이 펌핑시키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저희는 이런 펌핑시키는 종목을 또 찾아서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할 계획인데 바로 하루 전에도 말씀드린 이 와이제이 링크를 보시면 저희는 여기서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를 진행을 했고 세력들의 매집봉을 확인할 수 있는 만큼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현재 주가도 좋은 움직임을 나타내주고 있고 다음 매도가까지 끌고 나가고 있죠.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이 세력들이 팔 때 같이 함께 매도를 하고 또 세력들이 저가에서 서서히 매집을 할 때 함께 매집하고 싶지 않으세요? 제가 여기에 대한 브리핑 자세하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저에게 이 좋아요와 구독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제가 관심 갖고 있는 종목들이나 다음 시장 주도주가 어떤 종목들이 될지 여러분들에게 미리 분석해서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 장중에 실시간으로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고 어디까지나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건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버시고 저 또한 제 채널을 키우는 게 목적이니 저에게 좋아요와 구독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현재 조정에 있어 우리가 다음에 어떤 주도주를 준비해야 될지 알고 싶다면 상단에 있는 번호로 공일공 삼공팔칠 오구오육으로 여러분들의 종목이나 아니면 보호라고 보내주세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는 이유가 과연 어떻게 될까요? 저는 이 궁극적인 목표는 모두가 똑같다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우리가 돈을 벌기 위해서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 투자에 있어 제일 중요한 원칙이 한 가지 있어요. 바로 잃지 않는 투자가 돼야 된다라는 겁니다. 에이, 어떻게 이 투자가 잃지 않을 수가 있냐, 어느 정도 리스크가 있지 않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여기서 우리는 수익을 길게 가져가고 손해는 짧게 보는 이런 매매 전략을 취해야 된다라는 거죠. 제가 이 왼쪽에 표를 한 가지 갖고 왔습니다. 바로 손실 비율 대비 복구해야 되는 수익률을 확인할 수 있는데, 손실 비율이 커지면 커질수록 복구해야 되는 수익률 자체가 굉장히 크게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우리가 수익을 점점 쌓아가고 서서히 늘려가는 이 복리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지만 그 반대인 음의 복리에 대해서는 생각조차 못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곁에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이 매매 전략 브리핑 드리고 있으니까 어려운 주식장 혼자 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이겨내시는 건 어떨까요? 이 문자로 저에게 구독자 전용 타점 브리핑을 받기 위해서 여러분들 저에게 문자로 인증 한 번씩만 남겨주세요. 공일공 삼공팔칠 오구오육으로 여러분들의 계좌가 보호받을 수 있게 보호 아니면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매일 아침마다 여러분들에게 이 매매 브리핑 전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큰 수익 버셔서 여러분들이 맛있는 거 드시고 또 좋은 곳 여행 가시고 그런 기쁨이 제게 더 큰 동기부여가 됩니다. 오늘도 이렇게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